곱하고,
네,
그리고 이분의 일에서는 이제 오, 다섯, 오를 곱하면 일단 오분의 이에서 이제 한 칸당 두 개씩 나누면 총 이제 열 칸이 되는데,
네, 네, 네,
이제 이거는 열 칸 중에
네,
네 칸이 지어져 있고,
네,
이제 이분의 일에서는 이제 한 칸당 이제 다섯 개씩 나눠주면,
네,
나눠주면 이제 열, 총 열, 열 칸 중에서 칠하는 게 이제 다섯 칸 되기 때문에, 어, 십분의 사는 십분의 오이기 때문에 이제 답은 십분의 구가 이제 답이에요.
네. 아, 네. 음, 네, 네. 아, 그렇구나. 근데 왜 이걸 쪼개주는 거예요?
네. 아, 이렇게 나누면 이제 오분의 이랑 이제 이분의 일의 한 칸의
네, 네.
이제 크기가 같아지기 때문에.
아, 그렇구나.
네.
오, 크기가 같아야 더 할 수 있군요.
네.